비교 견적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이렇게 홈페이지 다나와라는 곳에 왔고요. 여기 이제 굉장히 많은 물품들이 있는데 어, 한번 마우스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쭉 나오죠. 여기서 이제 보시면 내가 이걸 사고 싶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금액이 있고 백사십구 몰이 있어요. 이때 여기 금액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이렇게 뜨죠. 그래서 여기부터 이렇게 캡처를 해서 비교 견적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나와, 뭐 롯데온, 옥션 이런 데서 이제 비교 견적이 뜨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비교 견적서를 만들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